네, 십오 년 A 기입형 칠 번 문제 보겠습니다. 그림 가는 가상의 원반 은하 내부에서 공전하는 행성계 P와 관측자의 시선을 나타낸 모식도이고, 나는 이 은하의 회전곡선이다. P에서 관측자가 수소 이십일 센티미터 방출선을 그림 가의 시선 피디 방향으로 관측한 결과 그림 다와 같은 선 윤곽을 얻었다. 이때 은하 중심에서 관측자까지의 거리는 알 제로이고 행성계 P의 공전 속도는 세타 제로이다. 그림 가의 에이비씨디 중성 수소 원자 구름의 방출선은 그림 다의 기역, 니은, 디귿 봉우리 중 어느 것에 해당한다는, 해당하는지 각각 구분하여 쓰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가 그림 이제 이렇게 되어 있고, 나 그림, 그 다음에 이제 다 그림 중에서 이제 어떤 것에 해당되는지를 어, 찾아서 써야 됩니다. 어, 같이 보시죠. 먼저 이 지금 나 그래프에 나와 있는 이 속도는 어, 이제 각속도가 아니고 이제 선속도입니다. 그래서 어, 실제로 그 이동하고 있는 속도, 공전 속도를 나타낸 값입니다. 지금 그 중심에서부터 어, R, 알비가 있는, 그리고 P가 있는 이 지점까지, 알 제로까지요. 어, 이 지점까지는 속도가 일정하게 증가하고 있어요. 선속도가. 어, 이런 경우는 지금 어, 강체 회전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각속도가 일정한 거죠. 각속도가 일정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의미냐면 중심이 있고 이렇게 이제 원하가 하나가 있고 이제 동심원이 있다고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면 어, 여기에 선상에 있던 어떤 점, 여기 선상에 있던 어떤 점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까지 온다 해볼게요. 그러면 같은 각도만큼을 돌아갑니다. 그래서 이 점에서 여기까지 올 때랑 이 점에서 여기까지 올 때의 각속도는 똑같은 겁니다. 근데 선속도는 다르죠. 왜냐면 같은 시간 동안 이만큼의 거리를 이동한 거고 얘는 같은 시간 동안 이만큼의 거리를 이동한 거니까 속도는, 선속도는 얘가 더 빠른 거죠. 왜냐면 더 많이 이동했으니까요. 그래서 강체 운동을 할 때에는 각속도, 각속도가 똑같을 때에는 이 반경 R이 증가할수록 선속도는 증가하는 것이죠. 자, 그럴 경우에 지금 어, 여기 있던 어떤 관측자가 여기 있던 어떤 또 다른 이렇게 행성을 본다고, 바라, 천체를 바라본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이 여기 있던 관측자는 아, 이 중심 방향에, 은하 중심 방향에 어떤 천체가 있구나 이렇게 판단할 겁니다. 근데 한 이 정도 돌아갔을 때에도 아, 은하 중심 방향으로 이 천체가 보이네? 이렇게 하겠죠? 그 다음 여기 왔을 때에도 아, 은하 중심 방향으로 이 천체가 보이네? 이럴 거예요. 이걸 얘를 바라보면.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어, 얘를, 얘가 바라본 얘의 시선속도 혹은 얘가 바라본 얘의 시선속도는 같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알에이, 이 A 부분, B 부분은 지금 여기다 표시를 할 때 같은 위치에서 표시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시선 속도가 제로니까요. A랑 B의 지금 어, 시선 속도 차이가 없고 다가오거나 멀어지는 운동이 아니라 어, 같은 속도의 시선 속도 운동을 하는 거니까 어, 같은 위치다 표시가 돼야 됩니다. 돼야 된다고 합니다. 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C 위치랑 D 위치 볼게요. 지금 어, C랑 D 같은 경우는 선속도가 똑같아요. 근데 어, 이 선속도는 알비에서의 선속도보다는 느린 상황입니다. 반경도 더 크고요. 자, 그럼 이거 해보, 이렇게 해볼게요. 이 점을 이번에는 이 B라고 해볼게요. 이 점을 B라고 하고 어, 이제 이 점을 C, 또 이 점을 D라고 할게요. 어, 예를 들어서 선속도가 한 이 정도일 때, 이 정도라고 했을 때 이것보다 더 선속도가 C의 선속도는 더 느리니까 이것보다 더 조금 가야 됩니다. 한 이 정도 같아 해볼게요. 이 정도. 이 정도만 같아 해볼게요. 근데 이 C의 선속도랑 D의 선속도는 같아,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랑 같은 길이로 그려야 됩니다. 같은 길이 이 정도로요. 같은 길이 이렇게. 좀 더 짧게 그렸나요? 좀 더 길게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이 점에서 이만큼 왔을 때 얘는 여기까지 못 오는 거죠. 왜냐면 같은 길이만큼 와야 되니까. 그러니까 선속도는, 각속도는 더 느린 거죠. 선속도는 같더라도요. 그러니까 같은 선속도라고 한다면, 같은 선속도라고 한다면 반경이 커질수록 각속도는 느려지는 것이죠. 각속도가 느려진다는 말은 얘가 이만큼 각도만큼 갈 때 얘는 이만큼 이, 여기까지 각도만큼 못 온다는 뜻이 되는 거니까 더 덜 온다는 뜻이니까 얘가 얘를 바라볼 때는 더 뒤처지게 보이겠죠. 그래서 더 멀어지는 것처럼 보이겠죠. 그런 것처럼 이 B에서 어, C나 D를 관찰을 할 때 어, 선속도가 일단 느린 상황이기 때문에 선속도가 느린 상황이기 때문에 어, 같은 거리만큼 간다고 한다면 이제 선속도가 더 길어야 될 것이고, 어, 이 말은 선속도가 더 느리다는 말은 같은 각도만큼 절대 못 온다는 뜻이죠. 그러면 이 관측자가 점점 이만큼 갈수록 C는 점점 멀어지는 것처럼 보일 거예요. 근데 D는 C보다도 더 각속도가 더 적으니까, 선속도는 같지만 각속도로 따지면 더 적으니까 더 많이 멀어지는 것처럼 보이겠죠. 그러면 어, 지금 이 상황에서, 이 그림 상황에서는 어, 이 P에 있는 관측자가 이렇게 회전해서 오면서, 공전해서 오면서 C도 이 방향으로 공전해서 올 것이고 이 방향으로 공전해서 올 거예요. 그러면 어, 원래 있는 이 위치에서 시작했을 때 P가 이렇게 이제 온다고 하면요, C는 이거보다 더 조금 이동을 해야 되는 거니까 뭐 이 정도 갈 것이고, 얘랑 같은 선속도로 뭐 이 정도를 간다고 해봤을 때요. 그러면 점차 이 P에서 바라본 C랑 D는 어 이제 점점 가까워지는 상황이 됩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는 같은 점에서 이제 출발했기 때문에 제가 멀어진다라고 표현했지만, 지금 이 상황은요, 어 멀어지는, 만약에 이 점에서 이제 요이 땅 했을 때 어 뭐 이렇게 위치를 해가지고 얘가 이만큼 갈 때 얘는 좀만 간다, 얘는 더 조금 간다 라고 하면 멀어지겠죠. 근데 지금 요 앞에 있는 애들은 어 이 P가 따라잡는 상황입니다. 따라잡히는 상황. 그래서 C랑 D는 어 시간이 지나면, 아 이걸 C랑 D를 관찰을 할 때 다가오는 이 시선 운동을 어 관찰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청색 편이가 일어나는 거고 파장은 짧아지는 파장이 관찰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역, 니은, 디귿 중에서 어떤 것이냐, 이 A, B, C, D를 골라라 라고 했을 때 A랑 B는 같은 위치에, 그 다음에 이제 C랑 D는 더 파장이 짧아지는 위치에 어, 표시가 되지만 그 중에서도 D는 더 많이 짧아지는 파장으로 관찰이 될 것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관측 파장이 짧아지는 쪽으로 관찰이 돼야 되는 거니까 이 D가 기역에, 그 다음에 니은 부분은 C, 그 다음에 디귿 부분이 A랑 B가 동시에 관찰되고 이때 A랑 B는 람다 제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제 다가오는 그런 운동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제 A랑 B는 어 같은 각속도로서 어 이제 같은 강체 회전처럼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시선 속도는 영이다. 그래서 같이 관찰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찾으시면 되고, 방법은 이제 이렇게 하는 거 말고 식이 있어요. 그래서 그 식으로 이제 푸는 방법도 있는데, 이제 저는 이런 식으로 좀 정량 정성적이지만 이런 식으로 한번 풀어봤습니다. 네, 이상입니다.